허리디스크, 나이 들면 무조건 생긴다고 포기하셨나요? 잠깐! 구독 누르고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. 허리디스크 압력 이 점 오 배 높이는 최악의 자세가 있습니다. 바로 몸을 앞으로 숙여 앉는 자세입니다. 서 있을 때보다 디스크 압력이 무려 이 점 오 배까지 올라갑니다. 하지만 딱 세 가지만 바꾸면 압력이 절반으로 뚝 떨어집니다. 첫째, 엉덩이를 등받이에 깊숙이 붙이세요. 등을 기대고 바르게 앉아야 디스크 압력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. 서울대 연구 결과입니다. 둘째, 무릎은 엉덩이보다 살짝 높게, 발 밑에 발받침대만 하나 두세요. 척추 하중이 가장 고르게 분산되는 황금 각도입니다. 셋째, 삼십 분마다 일어나세요. 아무리 좋은 자세라도 오래 앉으면 압력이 다시 쌓입니다. 잠깐 일어나 허리를 쭉 펴주는 것, 이것이 최고의 예방입니다. 허리 통증은 시간보다 자세의 문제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자세로 건강한 중년을 만드세요. 좋아요와 공유는 건강 지키는 습관입니다.